테슬라를 투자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기가 막힌 매수 타이밍일까요? 요동치는 차트를 분석하는 능력일까요? 아니면 한 번에 많은 수량을 매수할 수 있는 배짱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테슬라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시간입니다. 저는 여러 영상에서 테슬라 투자자 분들에게 테슬라에 대해 계속 정보를 찾아보고 일론 머스크 관련 서적을 읽어보고 트위터나 유튜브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테슬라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라고 늘 이야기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관심은 곧 애정이 되고 애정은 요동치는 변동성 장에서 쉽게 매도하고자 하는 충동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선택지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전 그 선택지도 꽤나 괜찮은 것 같게 느껴집니다. 그 선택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심의 정반대 테슬라에 무심해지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한다면 투자에 무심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왜 그동안 해왔던 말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요즘의 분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이름 모를 코인 차트에서 볼 법한 기울기로 특정 회사의 주가가 가파르게 오르는 모습과 그 주식을 둘러싸고 있는 광적인 분위기, 매일 새롭게 쏟아지는 수익 인증글과 그 주식을 띄웠던 특정 인물에 대한 신격화, 처음엔 이 현상을 재미있게 바라보았던 테슬라 장기 투자자들조차도 이 현상이 수개월간 지속되고 그 기업의 시총이 현대기아차를 추월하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아마 몇몇 사람들은 실제 투자를 하기도 했겠죠. 그리고 뒤늦게 광란의 파티에 뛰어든 이들의 결과는 당연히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먼 길을 가야 합니다. 테슬라와 같은 위대한 기업에 투자한 이들은 그 투자 기간이 오래될수록 손실 확률은 낮아졌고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절묘한 타이밍, 차트를 분석하는 기술적 매매, 적당한 수익 시점에서 매도 등등 이 모든 것들을 동원한 트레이더들의 평균 수익률보다 오 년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홀드한 장기 투자자의 평균 수익률이 훨씬 더 높은 이유는 투자에 있어 시간은 기술보다 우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시간을 잘 다뤄야만 하고 따라서 분위기를 경계해야 합니다. 모든 걸 광적으로 몰아가는 극도로 과열된 분위기 말입니다. 테슬라로 투자를 처음 시작한 초심자가 투자 자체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다가 수익률에 집착하고 지겨운 횡보장과 이런저런 미디어발 이슈에 치이다 보면 옆 동네에서 급격하게 널뛰는 특정 주식과 오로지 그 주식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만 쏟아지는 그 특유의 분위기에 쉽게 현혹되기 쉬울 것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의 여정을 멈추고 과열된 분위기에 휩쓸려 그 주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고 그 과열된 분위기에서도 타이밍을 잘 맞춰 높은 수익을 낸 이도 있겠지만 과연 전체 중 몇 명이나 그런 수익을 냈을까요? 기술적 투자는 기술을 부린 사람 모두에게 수익을 안겨주지 않습니다. 극히 선택된 일부만 수익을 가져가며 나머지는 쓴맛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광적인 분위기라는 것에 있어서 테슬라 투자자들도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이 테슬라라는 회사는 매 분기마다 눈부신 성과를 보여주며 늘 우리를 흥분시키고 전율을 느끼게 해줍니다. 테슬라의 주가 상승 또한 특정 시점에서 가파르게 오르고 내립니다. 그때의 분위기도 국장에서 튀어오르는 몇몇 종목 못지않게 매우 과열되고 폭력적입니다. 그래서 그 분위기 안에 들어서면 큰 금액으로 추격 매수를 하고 싶은 유혹 혹은 하락세에 매도를 하고 싶은 유혹을 떨쳐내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멀리 보는 장기 투자라면 그런 분위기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이고 때로는 무심해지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즉, 테슬라에 대한 과도한 집착도, 테슬라가 아닌 특정 주식을 띄우는 과도한 광풍도 우리의 장기 투자 여정에 큰 걸림돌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가끔은 무심해져야 합니다. 무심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감당하기 힘든 과도한 매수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루 종일 또는 밤새 주가창만 쳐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금 흐름 계획을 잘 세워서 예상치 못한 과도한 지출 때문에 주식을 매도하는 경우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려면 꾸준한 수입도 필요할 것이므로 본업을 놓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는 테슬라를 통해서 팔자를 고치고 인생의 중요한 경제적 자립도 맞이하겠지만, 이런 과열된 분위기 속에서는 테슬라에 대한 생각도 투자에 대한 생각도 특정 주식을 감싸고 도는 광풍도 잠시 거리를 두고 무심해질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투자 기간은 오래될수록 좋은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가끔은 무심해지길 바랍니다. 과열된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올바른 길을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